인생의 기적을 창조하는 상상의 힘 챕터 팔. 오직 상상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봐야 하는 이유. 결과를 내기 위해서는 의식의 상태가 필요하다라는 말은 그 의식의 상태가 없다면 결과를 낼 수 없다는 뜻입니다. 당신은 더 위대한 삶을 느낄 수 있고 새로운 자아관념을 가질 수 있기에 외부 자연이 갖고 있지 못한 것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상상력이며 상상력은 당신의 세상을 창조하는 도구입니다. 당신의 상상력은 도구이자 수단이며 당신은 상상력이란 것을 통해 질병과 가난이라는 노예 상태로부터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당신이 자신에 대한 새롭고 더 높은 관념을 나타낼 책임을 맡기 거부한다면 당신은 당신을 구원해주고 당신의 이상을 성취하게 해줄 유일한 수단을 거부하는 것과 같습니다. 상상력은 우주 안에 존재하는 유일한 구원의 힘입니다. 그러나 당신의 본성은 지금 갖고 있는 현재의 자아관념, 자유와 건강과 안전에 굶주려 있는 사람의 그대로 머무를 수도 있고 반대로 상상력을 구원의 도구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즉, 당신이 이미 원하는 존재가 되었다는 상상으로 당신의 욕망을 충족시켜 스스로를 구원할 수도 있습니다. 네빌 고다드, 전제의 법칙 중에서. 다음은 저자 슈카이브의 해석입니다. 사람이 아무리 상상을 해도 이루어지지 않는 이유가 있다. 가장 중요한 것이 결여되어 있기 때문이다. 자신이 바라는 것을 구현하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것이 의식의 상태다. 의식의 상태라고 하면 많은 사람이 이 말의 뜻에 대해 이해하지 못한다. 쉽게 설명하면 상상 속에서 자신이 바라는 것이 이루어져 있는 그 상태를 뜻한다. 나는 지금껏 삼백여 권의 책을 집필했다. 지금도 새로운 책들을 쓰고 있다. 책을 쓸 때 내가 하는 습관이 있다. 내가 쓴 책이 예쁜 책으로 출간되어 서점에 진열되어 있는 상상을 한다. 많은 사람이 내 책을 감명 깊게 읽고 행복해하는 상상, 빠르게 성공하는 방법을 배우기 위해 나를 찾아오는 상상을 한다. 이런 상상이 네빌 고다드가 말하는 의식의 상태다. 이런 상상은 내부에 잠재되어 있는 의식을 깨워준다. 잠재의식이 깨어날 때 현실이 달라지기 시작한다. 상상하는 일들이 외부 현실에 나타나는 것이다. 이것은 창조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영적인 도구 가운데 가장 위대한 것이다. 자신을 스스로 구원하는 그리스도이기 때문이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많은 사람이 상상력을 자신을 구원하기보다 억압하는 데 사용한다. 그들이 경제적으로 궁핍할 뿐 아니라 마음이 자유롭지 못한 이유다. 나는 교육 시간에 제자들에게 상상하는 방법에 대해 많은 시간을 할애해서 가르치고 있다. 내가 아무리 신박한 기술들을 알려준다고 하더라도 제자들이 그릇된 상상, 즉 실패를 끌어당기는 상상을 한다면 나의 노력은 허사이기 때문이다. 당신은 상상력을 자신을 구원해주는 도구로 사용할 수도 있고 지옥으로 이끄는 도구로 사용할 수도 있다. 그동안 내가 그래왔던 것처럼 당신도 이미 원하는 존재가 되었다는 상상과 그에 대한 믿음으로 걸어가길 바란다. 인생의 기적을 창조하는 상상의 힘 챕터 나인. 바뀌어야 할 것은 오로지 나 자신뿐이다. 자신에 대한 관념이 바뀌면 그 결과로 삶이 변화되지만 깨어나지 못한 자들의 눈에는 그런 결과들이 의식의 변화로 일어난 것이 아닌 우연처럼 보이거나 외부 세계의 원인 때문에 일어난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진정 당신의 삶을 지배하는 운명은 그런 외부적인 것이 아닌 당신의 자아관념, 즉 당신이 갖고 있는 전제들에 의해 결정됩니다. 당신이 사실로 받아들인 것은 비록 그것이 지금은 거짓일지라도 끝까지 고집하면 사실로 굳어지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추구하고 성취하고자 하는 이상은 저절로 나타나지 않으며 당신이 이미 그 이상적 모습이 되었다고 상상해야만 비로소 현실에 나타납니다. 근본적인 심리적 변화, 즉 소원이 성취된 느낌을 갖는 것 이외에 다른 길은 없습니다. 그러므로 당신이 원하는 결과와 성취를 이뤄낼 수 있는지를 당신의 상상력 사용 능력의 잣대로 삼으십시오. 당신 자신에 대해 당신이 어떤 마음가짐을 지니고 있느냐에 따라 모든 것이 달려 있습니다. 당신이 사실이라고 단언하는 것, 이런 태도가 당신의 목표를 실현시킬 수 있는 필수 조건이기 때문에 만일 그렇게 단언하지 못한다면 당신의 목표는 실현될 수 없습니다. 네빌 고다드, 전제의 법칙 중에서. 다음은 저자 슈카이브의 해석입니다. 초중고등학교 교과서에 열여섯 권 글수록, 삼백 권 책 집필과 천이백 명 작가 양성, 글쓰기 훈련 시스템 특허 출원, 출판 가이드 시스템 특허 출원, 부동산 마흔 개, 자산 이백억. 사람들은 그동안 내가 성취한 결과물을 보고서 기적과 같은 일이라고 생각한다. 나는 결코 기적이 아니라고 말한다. 세상에는 기적이란 존재하지 않기 때문이다. 모든 것은 우리가 하는 상상에 의해 나타나는 결과물일 뿐이다. 다만 과거에 자신이 어떤 상상을 했는지 기억하지 못하기 때문에 기적이라고 말하는 것이다. 당신의 마음 안에 바라는 소망을 실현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이 갖추어져 있다. 외부에서 찾으려고 하지 말고 내 안에서 찾아야 한다. 인생에서 기적이라고 일컬어지는 일들을 창조하는 힘은 내면에 있다. 자아관념을 위대한 것으로 채워야 한다. 자아관념은 사실이라고 받아들이고 믿는 것을 그대로 외부 세계에 나타내기 때문이다. 지금 당신의 현실은 그동안 가졌던 자아관념의 결과물이라고 해도 무방하다. 현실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자아관념을 바꿔야 한다. 의식 성장에 대해 더 많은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한책협으로 방문해주세요.